야무진 독서 육 회차, 오늘은 신지영의 프렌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무진 독서를 진행하는 문학평론가 김대현입니다. 어, 이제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책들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신지영 작가의 소설집 프렌즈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이천십삼 년 북멘토 출판사에서 펴낸 책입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지금까지 소개한 책들과 조금 다르다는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 책이 주요 독자층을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이른바 청소년 문학으로 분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청소년 문학이라고 하면 대체로 드는 생각들이 에이, 그거 애들이나 읽는 거 아니야? 라든지 조금 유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는 어린이를 주요 독자층으로 하는 어린이 문학의 상황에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한 선입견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특별히 청소년 소설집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린이 문학, 청소년 문학이라는 것은 영화로 비유하자면 전체 관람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어린이 문학, 청소년 문학이라고 해서 어린이와 청소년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해당 연령 이상이면 모든 사람이 봐도 무방하다는 말씀입니다. 전체 관람가나 십오 세 이상 관람가 영화 중에서도 명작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겨울왕국이나 일포스노 같은 대단한 명작들을 어린이나 청소년들만 보는 영화라고 섣불리 판단해서 보지 않는다면 더 좋은 작품들을 만날 기회를 스스로 좁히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청소년 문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지영 작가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나서 이천칠 년부터 작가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간에 강원일보 신춘문예, 푸른문학상 새로운 작가상 및 평론가상을 수상했고 십육 회 창비 좋은 어린이책을 수상하고 예술위원회 창작기금을 수혜하는 등 다양한 수상 경력이 있는 작가인데요. 수상 경력 못지않게 이 책 외에도 청소년 시 에세이집 넌 아직 몰라도 돼와 청소년 소설집 전생부터 가족, 동화 퍼펙트 아이돌 클럽 등 정말 전방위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는 중견 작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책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책은 총 여섯 편의 단편 소설로 구성된 소설집입니다. 제목 그대로 프렌즈라는 단어를 키워드로 청소년기의 가장 큰 이슈인 친구와 관계의 의미를 탐색한 소설집인데요. 그런데 이 소설집이 정말 재미있는 까닭은 이 소설집에서 살펴보는 친구 관계라는 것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또래 집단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친구 사이의 위계, 인간과 동물, 장애와 비장애, 소년과 노인 등 정말 다양한 관계들을 때로는 냉정하게, 때로는 유머러스하게, 때로는 따뜻하게 변화무쌍한 필치로 묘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컨대 가장 처음에 실린 걸프렌즈에는 공부도 잘하고 신체적 능력도 좋아서 학교 최고의 인기 스타로 자리잡은 유미와 모든 것이 평범한 유미의 단짝 친구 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린 시절 친구 관계에서 상처를 입은 기억이 있는 유미는 늘 편안한 미소로 자기에게서 아무것도 빼앗아가지 않을 것만 같은 희를 다정하게 대합니다. 하지만 둘의 우정은 곧 삐걱거리게 되는데요. 유미에게 대시했다 차인 학교의 또 다른 인기스타 이민재가 유미가 아닌 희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면서입니다. 인기인과 관련이 되자 희는 점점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고 유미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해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게 되었던 유미를 배신하게 되죠. 다시 한번 친구의 배신이란 상처를 입은 유미는 곧 자신이 할 수 있는 복수를 계획하게 됩니다. 이후 소설은 유미의 복수 과정을 천천히 따라가면서 묘사하는데요. 마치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의 메스처럼 서늘하고 날카로운 묘사가 일품입니다. 이외에도 소설집은 부유한 친구와 사귀는 어려운 형편의 소녀, 아르바이트로 전신마비 친구 환자에게 중국 음식을 배달하게 된 소년, 원조 교재를 나갔다가 이상한 판다와 사귀게 된 소녀, 노숙자 노인과 기묘한 인연을 맺게 되는 소년의 이야기까지 친구의 의미를 묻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세상에 좋은 사람이 많은 것처럼 좋은 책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 책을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하지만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그런 기회들을 외면하거나 스스로 좁혀버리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도 또 없을 겁니다. 어린이 청소년 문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 청소년 문학에 대해 어린이나 청소년만 읽어야 한다는 선입견을 거둘 수만 있다면 새로운 세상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더욱 넓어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야무진 독서였습니다.